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오늘은 사실 너무도 유명한데 저만 몰랐던 아주 흥미롭고도 현실감이 쩌는 공포 스토리가 있어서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일 틱톡의 한 영상이 엄청난 조회수를 보이면서 퍼져나가게 되죠. 사진 속 아이디 헨리라는 유저가 올린 영상인데 미국 시애틀에 사는 청소년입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면 일단 이 영상은 한적한 해변가에서 여러 명의 친구들이 함께 뭐 놀고 있는 모습인데 다들 어딘가 들떠 있어요. 그리고 해변 이곳저곳을 살피던 일행이 문득 바위 사이에 버려져 있는 커다란 검은색 캐리어 하나를 발견하게 되죠. 호기심 많은 청소년들은 겁도 없이 바로 가까이 다가갔고 막 진귀한 물건을 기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행은 검은색 캐리어 가방을 여는 과정을 고스란히 동영상으로 담아서 틱톡에 올리게 되는데요. 막대기를 이용해서 조심스럽게 뚜껑을 젖히는 순간 막 난생 처음 맡는 역한 냄새에 다들 코를 막게 돼요. 뭔가 고기 같은 게 오랫동안 썩은 악취랄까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방 안에는 검은색 비닐로 둘둘 감싸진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찍은 틱톡 영상을 실제로 보시죠.
Guys, we found a suitcase with me.
자, 발견했고요.
<laughs> Bro, <laughs> wait, open it. <laughs> Open it.
그냥 막 웃고 있죠.
It stinks, y'all.
냄새가 난다고 지금 말합니다.
Oh. Oh. Okay, so should we? Okay, so she's calling the police so we can see if it's actually a dead body or it's just poop.
아이들이라서 뭔가 깔깔거리는 듯하지만 불길한 예감에 즉시 신고를 했고 경찰이 여기에 도착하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영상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가방 속에 있던 내용물은 토막난 시신의 일부였죠. 일부라는 건 분명 다른 토막이 어딘가 있다는 겁니다. 경찰이 주변을 수색했고 머지않아 나머지 신체 부위가 담긴 또 다른 가방도 발견됩니다. 그런데 이때 세어보니까 다리만 네 개, 즉 시신이 두 명이란 뜻이겠죠. 주 공식 발표를 통해서 신원이 밝혀졌습니다. 며칠 전부터 실종 상태였던 커플, 서른다섯 살의 제시카 루이스와 스물일곱 살의 오스틴 웨너였죠.
이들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곳이 집이었다, 자택이었다라는 걸 시작으로 수사가 빠르게 시작되었고 결국 이들이 살고 있던 집의 주인 마이클 더들리가 범인으로 체포됩니다. 집을 비워라 마라 하는 언쟁이 벌어졌는데 예순두 살이었던 마이클이 이들을 커플을 총으로 쏴서 살해한 후 시신을 토막내고 유기했던 정황입니다. 자, 그런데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서 이 시신이 든 이 캐리어를 찾은 아이들은 모든 게 우연에 불과했을까요? 사실 이 틱톡 영상이 대단히 큰 화제가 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애들이 어떤 계시를 받아서 여기에 온 거다라는 주장 때문이었죠. 그 계시를 준 건 란더노티카라는 어플입니다. 이 영상을 보는 뭐 십 대, 이십 대 친구들에게는 익숙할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이번에 처음으로 알게 됐는데요. 란더노티카는 이천십구 년에 출시된 랜덤 여행 어플입니다. 개념을 좀 간단히 설명드리면 어플이 사용자의 위치를 파악한 후에 무작위로 근처에 있는 어떤 특정 장소를 안내해 주는 거죠. 그렇게 좌표를 찍어준 곳에서 여러분이 여행을 즐기면 됩니다. 음, 제 생각에 이건 뭔가 여행에 결정장애가 있는 사람을 위한 건가 싶었는데 실제 이 어플의 목적은 이렇게 낯선 장소를 알려줘서 사람들에게 새로운 모험을 선사한다라는 신박한 개념이었습니다. 그런데 란더노티카의 아주 기이한 점이 또 있는데 이걸 이용한 여행자들의 후기가 하나같이 심상치 않다는 거예요. 한 예로 내가 어플이 안내한 곳에 가봤더니 섬뜩한 현상을 봤다, 뭔가 쎄한 기운이 느껴졌다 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관련된 사진들도 있습니다. 해변에서 시신을 발견한 이 아이들 역시 란더노티카가 정해준 장소를 왔다가 이 문제의 가방을 발견했던 거죠. 기막힌 우연이었을까요? 란더노티카 개발자에 따르면 뭐 어딘가 이렇게 앞뒤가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이 어플이 사실 랜덤으로 선정해주는 목적지가 굉장히 주변에 퀀텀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곳이다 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음기가 강한 곳이다 라는 뜻인데요. 그렇다 보니 이 란더노티카 어플 자체에서 이 장소에 반드시 혼자 가지 말고 여러 명이 같이 가야 한다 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실제 예들이 정말 궁금해졌는데요. 미국에 살던 테일러라는 여성, 란더노티카 이야기를 듣고 도저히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었고 결국 모험을 강행합니다. 음, 어플에서 이제 자기 집에서 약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한 강가를 지정받아요. 바로 나서게 되죠. 이때 그녀가 놓친 게 있습니다. 여럿이서 가라는 경고. 그녀는 혼자서 좌표에 도착을 했고 설레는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강가에서 어린아이가 그린 듯한 그림 몇 장을 발견하게 돼요. 보니까 삐뚤빼뚤한 손글씨로 난 친절해, 같이 놀자 라고 쓰여져 있었죠. 그런데 조금 후에 자그마하게 속삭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네가 숨어 내가 찾을게.
평소 대범하기로 소문난 테일러였다고 하는데 그땐 너무나 겁에 질렸다고 하죠. 그리고 곧장 도망쳐 나옵니다. 반신반의하면서 자신의 경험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했는데 이미 란더노티카를 경험한 많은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녀의 이야기에 다들 주목했습니다. 그리고서는 당신이 다시 한번 방문해서 정말 여자아이의 목소리가 있는지 확인해보라 라면서 그녀를 부추겼죠. 며칠 후에 테일러가 이번엔 호신용 손전등을 챙기고 강가로 향했습니다. 반드시 동영상 촬영을 하겠다고도 했죠. 조용한 강가에서 서성이던 테일러, 갑자기 전에 들었던 그 아이의 목소리가 또다시 들렸습니다. 근데 내용은 달라요.
지금 안 떠나면 죽는다.
그날 이 테일러가 촬영한 영상, 이게 틱톡을 통해 공유가 됐고 네티즌들은 이 영상 안에 어린아이의 모습이 찍혀 있었다라고 제보하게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모습이 정말로 그 어떤 어린아이의 혼령인지 판명은 힘들지만 하, 정말 소름 끼치는 건 확실하죠. 이렇게 영미권에서는 란더노티카 사례들이 사실상 쏟아지고 있습니다. 좀 더 알아볼까요? 매트라는 남성은 란더노티카가 제시해준 좌표를 따라서 숲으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그렇게 한참 깊은 곳으로 찾아 들어가다가 버려진 자동차 한 대를 발견하게 돼요. 근데 이게 여기에 버려진 지 상당히 오래된 듯 이 군데군데 녹이 슬어 있었죠. 그런데 주변을 돌아보다가 문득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나무가 이렇게 빽빽하게 자라있는 이 깊은 숲속에 자동차가 도대체 어떻게 들어왔던 거지?
매트는 호기심이 발동했고 가까이 다가가게 되는데요. 그때
Help me.
라는 도와달라는 어린아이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근데 이때 매트는 아니, 잘못 들었구나 생각했다고 해요. 그리고서 다시 주변을 살펴보는데 여기저기 버려져 있는 장난감들이 눈에 들어왔죠. 좀 오싹했지만 뭐 별다른 게 없어서 발길을 돌리려던 그때
Wanna play a game?
나랑 놀래? 라는 선명한 여자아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매트는 그 길로 바로 숲속을 도망쳤다고 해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에요. 매트는 보안업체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주된 업무는 밤에 감시 카메라를 계속 지켜보는 일이었습니다. 그 숲에서 이상한 일을 겪은 지 며칠 만에 야간 근무를 하던 중 씨씨티비 화면에 이상한 장면이 보였죠. 사람 한 명이 큰 검은색 비닐봉지를 질질 끌고 가는 모습입니다. 뭐야? 근데 뭐 다행히 이 사람이 이동하는 곳마다 카메라가 달려 있었기 때문에 매트는 일단 사무실에 앉아서 이 사람 무슨 일을 하는지 계속 지켜볼 수 있었는데요. 카메라를 바꿔가면서 계속 보고 있는데 그 남자가 도달한 곳은 보안 사무실 바로 앞. 너무 놀란 매트가 문을 여-, 열지 않은 채 우선 경찰에 신고를 했고요. 한동안 너무 무서워서 씨씨티비도 볼 수 없었다고 해요. 잠시 후 경찰이 현장에 도착을 했고 복도와 또 건물 주변을 수색했지만 화면 속에 있던 인물은 이미 사라져버린 후였습니다. 매트가 혹시 이날 너무 피곤해서 뭔가 헛것을 본 게 아닌가 싶었지만 그가 남긴 것이 있죠. 바로 검은색 비닐봉지. 안에는 많은 양의 헌옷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노숙자였을까요? 이것만 가지고 그 사람의 존재를 확신할 순 없었죠. 사실 이런 제보 외에도 나도 란더노티카를 통해서 여행을 갔는데 그곳에서 의문의 사진들이 찍혔다. 계속해서 증거 사진들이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처럼 흰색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수상하게 도로에서 숲 쪽으로 걷고 있었다라는 것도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사진처럼 너댓 명의 사람들이 기둥에다가 한때 머리를 맞대고 뭔가 의식을 치르는 듯한 아주 보기 힘든 광경도 포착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란더노티카 한국 후기도 있는데요. 가봤더니 주변에 범죄자가 살고 있는 곳으로 안내됐다. 또는 몇 해 전에 사망사고가 난 저수지였다. 라는 경험담이 고스란히 있어요.
정말 이 란더노티카라는 어플이 일상적이지 않은 음기가 강한 에너지를 포착해서 사람들을 이끌고 있는 걸까요? 그걸 포착하는 게 가능한 걸까요? 물론 회의적인 분들도 있습니다. 란더노티카 여행 인증이 대부분 어떤 짧은 틱톡 영상으로 공유가 되고 있는데 이게 조작이 쉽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무도 사람들의 관심에 목말라서 틱토커나 유튜버들이 자작극을 했을 확률이 높다라고 반박합니다. 행여나도 그 란더노티카 좌표에서 뭐 기이한 어떤 일을 겪거나 뭔가를 봤다 하더라도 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일단 새로운 낯선 곳에 간다는 것 자체가 좀 긴장감이 들죠. 거기에 미신적인 요소까지 더해져서 어쩌면 사람들이 착각에 빠진 거다라고 설명합니다. 평소 같으면 그냥 무심코 지나칠 건데 좀 기이하다고 생각되고 어떤 그런 착각이라는 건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사실 인터넷상에서 수많은 경험담과 사진들이 남아있어요. 이 모든 게 다 착각일까요? 한편 란더노티카의 부작용을 경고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이 어플이 정해주는 소위 음지의 장소들이 대부분 외지고 위험한 장소가 많기 때문이에요. 그렇다 보니 인신매매 같은 흉악범죄에 악용될 수도 있죠. 충분히 가능합니다. 워낙 란더노티카가 유명하다 보니까 저도 검색을 해보니 뭐 유튜버나 또는 블로거분들이 많이 시도를 하셨던데요. 그중 한 블로그에 여자분이 남자친구와 함께 다녀왔다는 후기도 있었습니다. 직접 가봤더니 그 주변은 다 아파트 단지라서 상당히 밝았는데 막상 그 좌표 지점만 어두웠다라는 후기였죠. 요즘은, 요즘 세대 친구들에게는 란더노티카가 하나의 공포 놀이문화로 인식되고 있는 듯합니다. 혹시 뭐 불의의 사고가 나지 않을까 걱정하는 건 제가 이제 나이가 든 걸까요? 어플이 지목하는 장소는 보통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는 으슥하고 음기가 가득한 곳입니다. 매일 밤 디바제시카의 무서운 이야기를 즐기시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혹시 도전해 볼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토요미스테리를 오래 하다 보니까 하도 세상이 험해서 제 자신을 그 어떤 위험에 처하게 하는 상황에 자진해서 두고 싶진 않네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